안녕하세요. 맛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들기름 막국수를 준비했습니다. 딱 본 순간 이건 제가 늘 양념하던 도토리묵 양념과 가지나물 양념인데요. 영상을 그렇게 올려도 안 보시더니 이 맛있는 양념을 국수로 알아보셨구나 했습니다. 실파 한 뿌리는 송송 썰어주세요. 조미김으로 하셔도 되고요. 저처럼 이렇게 재래김이나 곱창김을 프라이팬에 고소하게 구워주세요. 두 장 구워주세요. 잘 구워진 김은 잘게 잘라 드셔도 좋고, 이렇게 잘라서 믹서기에 참깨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갈아주세요. 흐르는 물에 면을 씻어서 전분을 씻어내시고 팔팔 끓는 물에 면을 담가 서로 달라붙지 않게 젓가락이나 집게로 휘저어줍니다. 면을 삶을 때 팬에 삶아주시면 불이 닿는 면이 넓어서 물도 빠르게 끓고요. 넓어서 잘 넘치지도 않더라고요. 방송에서 봤는데요. 한 번씩 면을 들어 올려 공기와 접촉을 시켜주면 쫄깃하다고 하던데 저는 잘 모르겠던데요. 한번 해보세요. 진짜 그런지. 약 오 분가량 삶아준 후에 빠르게 찬물을 뿌려서 열기를 빼줍니다. 대부분의 면 요리는 냉수에 담가 바락바락 문질러서 전분기를 빼주셔야 면이 쫄깃하답니다. 마지막으로 헹군물을 얼음물로 해주시면 쫄깃 탱탱하지만 저는 귀찮아서 패스했더니 금방 면이 불, 불어서 식감이 아주 아쉬웠습니다. 열기를 꼭 짜서 볼에 담아서 양념을 해주겠습니다. 이 양념은요, 다진 마늘이 들어가야 맛이 있습니다. 다진 마늘 사분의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. 진간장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세요. 약간 달달하게 물엿 일 테이블스푼 또는 설탕 일 티스푼 넣어줍니다. 저는 간장보다는 맛소금으로 간을 해주는 게 더 맛이 있어서 부족한 간은 맛소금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주었습니다. 잘 버무려 주시고요. 밭에서 얻을 수 있는 오메가삼인 들기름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주시고요. 건피한 들깨가루 일 테이블스푼도 넣어줍니다. 잘 버무려서 그릇에, 다, 그릇에 담아주세요. 아까 갈아둔 구운 김과 깻가루를 넣어주세요. 그러면 들기름과 들깨의 고소함을 한층 더 고소하게 만들어준답니다. 맛이 있을까 고민하지 마시고요. 무조건 해서 드세요. 몸에 좋은 재료로 가득 채웠고 아주 고소하니까요. 그리고 도토리묵과 가지무침도 꼭 한번 해보세요. 이 양은 일 인분의 레시피입니다. 윗부분에 레시피를 따로 적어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